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복수를 꿈꾸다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얻게 된 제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제 이름은 김대철, 올해 49세입니다. 대기업에서 24년째 다니고 있고 부장 승진을 앞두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이죠. 아내 정미화는 25살에 결혼해서 올해로 24년 차가 되었습니다. 큰아들이 22살로 대학교 4학년이고 둘째 딸이 19살로 고등학교 3학년입니다. 그런데 6개월 전부터 아내의 행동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핸드폰을 뒤집어서 놓는다든지 전화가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는다든지. 그리고 갑자기 생명보험에 관심을 보이더니 보험 설계사와 몇 번이나 만나더라고요. 여보, 왜 갑자기 보험에 관심이 많아졌어? 그냥 나이도 있고 보장을 늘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때만 해도 별 생각 없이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어느 날 아내가 외출한다고 하더니 평소와 다르게 화장을 진하게 하고 나가는 거예요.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 친구들과 만난다고 하는데 뭔가 어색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늦게 들어왔는데 향수 냄새가 났어요. 평소에 향수를 거의 안 쓰는 사람이. 가장 이상했던 건 아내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다정해진 거예요. 제가 퇴근하면 반갑게 맞아주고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고 심지어 어깨 마사지까지 해주더라고요. 결혼 초기에도 이렇게 다정하지 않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좋아? 뭔 좋은 일 있어? 그냥 당신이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데 뭔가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마주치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아내가 급하게 외출한다며 나가는데 핸드폰을 놓고 간 거예요. 그런데 그 핸드폰으로 계속 전화가 오는 거죠. 발신자 표시를 보니 세브란스 병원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세브란스 병원이면 대학병원이잖아요. 왜 대학병원에서 아내한테 전화를? 설마 큰 병이라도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그때 제 머릿속에 스친 생각은 설마 불륜 상대가 의사인가? 였습니다. 요즘 드라마나 소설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잖아요. 의사와 불륜, 그래서 은밀하게 만나고, 그래서 다정해진 거고. 그날 밤 아내가 들어왔을 때 물어봤습니다. 여보, 오늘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화 왔던데? 아, 그거? 건강검진 결과 상담 예약 때문에 그런 거야. 언제 건강검진 받았어?
나는 못 들었는데? 지난달에 회사에서 단체로 받았어. 별거 아니야. 그런데 아내 회사는 작은 회사라 단체 건강검진을 하지 않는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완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아내가 나를 속이고 있다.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24년을 함께 산 아내가 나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는 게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 하지만 증거는 계속 쌓여갔습니다. 며칠 뒤에는 아내가 몰래 적금을 해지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통장 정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건데 3천만 원짜리 적금을 제 동의도 없이 해지한 거예요. 여보, 이 적금 왜 해지했어? 아, 그거? 좀 더 금리 좋은 곳으로 옮기려고. 그런 중요한 일을 왜 상의 안 하고 혼자 결정해. 미안해. 깜빡했어. 거짓말이었습니다. 아내는 절대 이런 일을 깜빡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24년 살면서 가계부 한 번도 틀린 적 없는 사람이. 그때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아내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출근할 때 아내의 일정을 물어보고 퇴근 시간에 연락해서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심지어 아내의 가방을 몰래 뒤져보기도 했어요. 가방에서 발견한 건 병원 예약 확인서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환자명이 다른 이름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박정미가 아니라 김정미로 아내의 친정성을 쓴 거죠. 가명을 쓸 이유가 뭐가 있을까? 제 머릿속은 온통 불륜 생각뿐이었습니다. 의사와 불륜을 저지르니까 가명을 쓰는 거라고, 그래서 비밀스럽게 만나는 거라고 확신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정확한 증거를 잡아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사설탐정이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진실탐지 전문 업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전화를 걸어서 상담을 받았는데 상담원이 제 상황을 듣고는 충분히 의심스러운 상황이라며 조사를 제안했습니다. 기본 조사비가 200만 원이고 증거 확보까지는 추가로 100만 원 정도 들 것 같습니다. 300만 원이면 적지 않은 돈이었지만 24년 결혼 생활의 진실을 밝히는 데 필요한 투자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의를 구현하고 싶었습니다. 만약 불륜이 확실하다면 상간자에게 위자료 소송도 가능한가요? 네, 충분한 증거가 있다면 상간자에게 1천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 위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법원에서는 상간자에게 꽤 높은 위자료를 인정하는 추세거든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굳어졌습니다. 아내와 상간자에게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사설탐정과 계약을 맺고 아내의 스케줄을 정리해서 넘겨주었습니다. 주로 화요일과 목요일에 외출한다는 점, 세브란스 병원과 관련이 있을 것 같다는 점, 최근에 적금을 해지했다는 점까지 일주일 정도면 기본적인 동선 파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혹시 불륜 현장을 직접 목격하실 생각은 없으시죠? 아니요.
저는 증거만 확실하게 잡혀지면 됩니다. 법적 대응을 하려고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럼 사진과 동영상 증거 위주로 수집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복수를 위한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아내가 나를 24년간 속여온 것처럼 저도 이제 아내를 속일 차례라고 생각했어요. 사설탐정의 1차 보고를 받은 건 계약 후 정확히 일주일 뒤였습니다. 직장에서 점심시간에 받은 전화였는데 탐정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조심스럽더라고요. 김대철님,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직접 만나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로 간단히라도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처음에 의뢰하신 내용과는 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불륜은 아닙니다. 네. 불륜이 아니라고요? 네, 그런데 이것도 쉽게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라서요. 그날 저녁 7시에 탐정사무소에서 만났습니다. 탐정이 준비한 파일을 보는 순간 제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파일 안에는 아내가 세브란스 병원 종양내과를 출입하는 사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진료과 앞에서 대기하는 모습, 항암 치료실로 들어가는 모습, 심지어 링거를 맞고 있는 모습까지. 부인께서 6개월 전부터 세브란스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항암 치료요? 그게 무슨 췌장암 사기로 진단받으신 것 같습니다. 병원 관계자를 통해 확인해봤는데 예후가 그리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불륜이 아니라 암이라고? 그것도 췌장암 사기라고? 그럼 지금까지 제가 의심했던 모든 행동들이, 네, 치료를 받으면서 가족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적금 해지는 치료비 때문인 것 같고요. 탐정이 추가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내가 병원비 계산서를 들고 있는 사진이었는데 한 달 치료비가 350만 원으로 나와 있었어요. 월 300에 500만 원 정도의 치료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금을 해지하신 거죠. 그럼 생명보험은 수익자를 가족으로 변경하셨더라고요. 본인 몰래 친정어머니까지 만나서 상의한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지난 6개월간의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다정해진 이유, 좋아하는 음식을 해준 이유, 어깨 마사지를 해준 이유, 모든 게 마지막 사랑이었던 거예요. 혹시 예후는 어떻게 되나요? 의료진과 직접 대화한 건 아니지만 췌장암 사기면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탐정 사무소를 나오는 길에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복수할 상대를 찾으러 갔는데 함께 싸워야 할 적을 발견한 거죠. 그 적은 아내가 아니라 바로 암이었습니다. 집에 가는 지하철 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6개월 동안 아내 혼자 이 무서운 적과 싸우고 있었구나. 그리고 가족들이 걱정할까봐, 경제적 부담을 질까봐 혼자 견뎌왔구나. 특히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아내가 친정어머니와 만나서 대철이가 재혼할 때를 대비해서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였어요. 자신이 죽은 후 남편과 아이들의 미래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날 밤 집에 들어갔을 때 아내는 평소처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오늘 좀 늦었네. 회식 있었어? 아니, 그냥 일이 좀 많아서. 그런데 자세히 보니 아내의 얼굴이 많이 수척해져 있더라고요. 6개월 전보다 확실히 야위었고 눈 밑에 다크서클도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를 못 봤을까 싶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극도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아내를 원망해야 할지 이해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이해가 됐습니다. 췌장암 4기라는 진단을 받고 가족들이 충격받을까 봐 혼자 견딘 것, 치료비 부담을 덜어주려고 자신의 적금을 해지한 것, 심지어 남편의 재혼까지 염두에 두고 준비한 것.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배신감이 컸습니다. 24년을 함께 살면서 이런 중대한 일을 왜 나와 상의하지 않았을까? 나를 믿지 않았던 걸까? 혼자 결정할 권리가 있는 걸까? 가장 화가 났던 건 제가 6개월 동안 바보가 된 기분이었어요. 아내가 아프다는 것도 모르고 심지어 불륜을 의심하면서 사설탐정까지 고용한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촉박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이미 6개월이 지났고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며칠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제가 선택한 방법은 직접 대화였습니다. 더 이상 서로를 속이고 살 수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토요일 아침, 아이들이 외출한 틈에 아내와 마주 앉았습니다. 여보, 할 말이 있어. 응, 뭔데? 나 다 알고 있어. 아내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뭘 안다는 거야? 세브란스 병원, 췌장암, 항암 치료, 다 알고 있어. 그 순간 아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동안 참고 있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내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사설탐정을 고용했어. 불륜인 줄 알고 불륜이라고 생각했다고? 응. 갑자기 행동이 이상해지고 거짓말하고 적금 해지하고 당연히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 아내가 더 심하게 울었습니다. 정말 미안해. 나도 말하고 싶었어. 근데 어떻게 말해? 여보, 나 암에 걸렸어. 6개월밖에 못 살 것 같아라고? 당신이 얼마나 충격받을지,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할지. 그래도 가족인데 왜 혼자 결정해? 치료비는? 병원비는?
나한테 상의했으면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회사에서 승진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아내 병원비로 몇 천만 원씩 나간다고 하면 당신 스트레스 얼마나 받겠어? 아내의 말을 듣고 있으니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슴도 아팠어요. 그런 건 나도 판단할 권리가 있는 거 아니야? 승진이 중요해. 아내 생명이 중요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근데 이제 어떡하지? 치료비도 많이 들고 예후도 좋지 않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과거의 잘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였어요. 그날 대화 이후로 우리 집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비밀이 없으니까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먼저 아이들에게 사실을 알렸습니다. 처음에는 충격을 받았지만 생각보다 성숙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큰아들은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며 화를 냈지만 곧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며 현실적인 대안을 물어봤습니다. 둘째는 한동안 말이 없더니 엄마 곁에 더 많이 있을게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으로 직장 문제를 정리했습니다. 승진은 포기하고 개호직을 신청했어요. 사실 승진보다 아내와 함께할 시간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김 부장, 승진 포기하면 다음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괜찮아? 네. 지금은 가족이 더 중요합니다. 경제적 문제도 정리했습니다. 아내가 해지한 적금 3천만 원에 제가 추가로 대출 2천만 원을 받아서 당분간 치료비는 해결했어요. 그리고 아내의 생명보험도 재점검해서 보장을 늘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치료 방침이었습니다. 의료진과 면담한 결과 완치는 어렵지만 생명 연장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항암 치료를 계속하면 1회 2년 정도는 일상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점차 힘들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럼 최선을 다해보죠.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일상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함께 병원에 가고 치료가 끝나면 함께 산책을 했어요. 아내가 좋아하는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예전에 가지 못했던 여행지도 다녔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제주도 여행이었어요. 아내가 한번 가보고 싶었다고 했던 곳인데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못 갔었거든요. 제주도에서 일주일을 보내면서 정말 오랜만에 신혼 시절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내도 평소보다 훨씬 밝고 편안해 보였어요. 여보, 고마워. 뭐가? 이렇게 함께 있어줘서. 혼자 견뎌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바보야. 우리가 언제 혼자였어? 24년을 함께 살았는데. 그 순간 아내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사실 가장 무서웠던 건 죽는 게 아니라 혼자 죽는 거였어. 당신이 내 병을 알면 부담스러워할까봐.
아이들이 상처받을까봐. 그래서 혼자 준비하려고 했는데, 이제 혼자 아니야. 우리 함께 할 거야. 그렇게 시간이 흘러 1년이 지났습니다. 의료진의 예상보다 아내의 상태가 좋았어요. 물론 완치는 어렵지만 일상생활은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이 1년 동안 저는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건강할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행복인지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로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했어요. 위기 상황에서 가족들이 하나가 되는 걸 보면서 우리가 정말 끈끈한 가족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세 번째로 시간의 소중함을 배웠어요. 하루하루가 정말 귀하다는 걸, 그리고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할 시간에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자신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승진, 돈, 체면 같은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아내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혼자 모든 걸 결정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작은 일도 저와 상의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밝아졌습니다. 여보, 나 정말 행복해. 응. 갑자기 왜? 그냥 이렇게 함께 있으니까. 예전에는 바쁘다고 제대로 대화도 못했는데, 이제는 매일 이야기할 수 있잖아. 정말 그랬어요. 병을 계기로 오히려 부부 관계가 더 좋아진 거죠. 아이들도 달라졌습니다. 큰아들은 취업 준비를 하면서도 주말에는 꼭 집에 와서 엄마와 시간을 보내고, 둘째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지만 엄마 곁에 있을 수 있는 대학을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치료비도 많이 들었고 아내가 힘들어하는 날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어려움들도 함께 나누니까 견딜만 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는데 아내가 항암 치료 부작용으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진 적이 있었어요. 거울을 보면서 울고 있는 아내를 보니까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머리를 밀었습니다. 왜 머리를 밀었어? 당신 혼자 밀면 서운하잖아. 우리 함께 밀자. 그때 아내가 웃으면서 울었어요. 정말 바보 같아. 그냥 가발 쓰면 되는데. 가발보다 이게 더 멋있어. 우리 커플룩이야. 그런 작은 일들이 쌓여서 지금의 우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시점에서 아내는 1년 6개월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의료진도 놀랄 정도로 상태가 좋아져서 완치 가능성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정말 행복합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복수를 하려고 했었어요. 아내를 배신자로 생각하고 정의를 구현하려고 했었죠. 하지만 진짜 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무관심과 소통 부족이었어요.
아내가 암에 걸린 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걸 혼자 견뎌야 한다고 생각하게 만든 건 제가 평소에 아내와 충분히 소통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이제 저는 매일 아내에게 물어봅니다. 오늘 기분은 어때? 힘든 일은 없었어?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그리고 아내도 매일 저에게 말해줍니다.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기분이야. 이런 걸 하고 싶어. 이런 작은 소통들이 쌓여서 진짜 부부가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복수는 하지 않았지만 저는 진짜 승리했습니다. 아내를 다시 얻었고 가족을 다시 얻었고 무엇보다 진정한 사랑이 뭔지 깨달았거든요. 혹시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 중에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복수는 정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와 용서가 더 큰 용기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미워하는 데 쓰기보다는 사랑하는 데 쓰는 게 더 의미 있을 거예요. 물론 모든 상황이 저희 같지는 않을 거예요. 정말로 용서할 수 없는 배신도 있을 테고 정의를 구현해야 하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선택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복수일까? 아니면 진정한 행복일까? 저는 진정한 행복을 선택했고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도 아내의 병을 완전히 숨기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족들에게 말하세요. 혼자 견디지 마세요. 가족이란 함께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배우자의 이상한 행동을 발견하셨다면 바로 의심하지 마시고 먼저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진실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을 수 있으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쉼터에서 만나 뵙는 모든 분들이 진정한 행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